우리 영화 은밀하게 위대하게가 6월에 극장가를 휩쓸었습니다. 600만 관객을 돌파했다는 소식인데요. 여기에 헐리우드 영화들의 반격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세한 소식 머니투데이 전형화 기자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영화 은밀하게 위대하게가 600만 관객을 돌파를 했습니다. 엄청난 인기인데요.
예, 10대들에게는 그야말로 어마어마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예.
은밀하게 위대하게는 지난 23일 일요일이죠. 600만 관객을 돌파를 했는데요. 올해 7번 방의 선물과 아이언맨3, 베를린에 이어서 네 번째로 600만 고지에 오른 작품이 됐습니다. 원작 웹툰의 인기에 김수현 신드롬, 또 꽃미남 간첩물이라는 소재, 거기에 10대들의 전폭적인 지지까지 이어져 큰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런 기세라면 700만 명은 무난히 넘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런데 헐리우드 블록버스터들의 반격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우리나라 또 히어로물 굉장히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네.
슈퍼맨 이야기인 이 맨 오브 스틸도 상당한 인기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브래드피트 주연의 이제 월드워Z가 나오기 전까지 은밀하게 위대하게와 맨 오브 스틸이 두 영화가 국내 스크린을 양분하다시피 했습니다.
예.
맨 오브 스틸도 200만 고지에 이제 안착을 하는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맨 오브 스틸은 슈퍼맨 이야기입니다. 맨 오브 스틸은 원래 슈퍼맨의 별명인데요.
예.
배트맨이 다크나이트라는 별명이 있는 것과 마찬가지죠. 슈퍼맨 시리즈가 끝난 뒤 슈퍼맨 리턴즈가 있었는데요. 맨 오브 스틸은 왓치맨과 300을 연출한 이제 잭 스나이더 감독이 슈퍼맨 이야기를 리부트한 것인데요.
네.
리부트란 이제 시리즈를 다시 시작하는 걸 이야기를 하죠.
예.
맨 오브 스틸은 다크나이트를 연출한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이 제작을 하고 잭 스나이더 감독이 연출을 맡는다고 해서 기획부터 화제를 모았습니다.
Ways into the story through that contemporary world. There's a real connection for the audience to understand.
예, 그러니까 시리즈물로 계속해서 이야기가 연결되는 게 아니라 다시 처음으로 시작하는 거네요.
네.
그래서 슈퍼맨 이야기가 다시 시작한 것 같은데, 그런데 조금 달라진 부분들이 있습니다. 왠지 모르게 좀 성경 이야기가 느껴진다, 이런 분들도 계시고요.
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드디어 슈퍼맨이 팬티를 옷 밖에 이제 꺼내 입지 않게 됐습니다.
예. 예.
슈퍼맨의 이제 바지 위에 이제 입는 팬티는 헐크에 찢어지지 않는 바지와 함께 슈퍼히어로물의 영원한 미스터리라고 불리기까지도 하는데요.
Look at the suit without the cape, you realize it's not Superman. But you know what? I think the underwear outside the pants.
네.
제작진은 이번에 아예 차별화를 위해서 의상을 바꿨습니다. 또 한 가지 슈퍼맨 시리즈에는 이제 빼놓을 수 없는 게 음악인데요. 다들 들으시면 기억나시는 노래가 있을 거예요.
네.
이 슈퍼맨 음악이 이번엔 사라졌죠.
We had to create a world
그건 역시 달라진 지점입니다. 성경 이야기는 원래 슈퍼맨과 배트맨 등의 이제 원작인 DC 코믹스가 신화적인 영웅들의 이야기를 많이 다루면서 이제 사용이 된 건데요.
Christian cross. The fact that they have a superhero from another planet is a huge design problem.
엑스맨이나 어벤져스로 잘 알려진 마블 코믹스는 이제 트렌드에 충실한 그 만화를 만들고요.
So if it's related to Superman and the House of El, See it in giraffe, see it in a lion, and then they all
마블 캐릭터들은 이제 DC 코믹스 캐릭터에 대한 반작용으로 이제 탄생한 게 많아서
네.
have their ghosts, their shields.
반사회적이거나 반항적이거나 아니면 홀로 잘난 맛에 사는 영웅들 이야기가 많습니다.
We looked a lot at medieval heraldry, symbols of dynasties and
아이언맨
예.
guilds and things. So
떠올리시면 바로 슈퍼맨 같은 DC 코믹스 캐릭터 같은 경우는 이제 슈퍼맨처럼 지구나 아니면 인류를 위해서 이제 싸우고요. 마블은 자신을 위해 싸운다는 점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슈퍼맨 탄생부터 구세주 신화를 이제 채택해서 만들어졌다고 할 수 있죠.
You look at the suit without the cape, you realize it's not Superman. But you know what? I think the underwear outside the pants is...
예, 그래서 이번에 좀 더 그런 부분들이 강조된 것 같은데요.
네.
조금 다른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laughs> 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입니다. 슈퍼맨이 맞느냐, 슈퍼맨이 맞느냐.
이제 슈퍼맨, 슈퍼마켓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그렇겠죠.
네, 약간 그런 느낌을 줘요.
네. 미국 발음에 맞춘다면 슈퍼맨이 맞겠죠.
예.
그런데 이제 슈퍼맨 1편부터 우리나라에서는 슈퍼맨이라고 표기를 해서 슈퍼맨이라고도 많이 씁니다.
네.
아무튼 이번 맨 오브 스틸은 작정하고 기독교에서의 모티브를 가져왔는데요. 외계에서 지구로 이제 아기를 요람으로 실어서 보낸다는 건 이제 모세 이야기하고 닮았죠. 슈퍼맨이 광야에서 고민을 한다거나 어부를 하는 것이나 33살에 이제 소명을 받아들인다는 점이 신약 성경의 예수님 이야기하고도 비슷한 부분이 있고요.
You see him have all these odd jobs.
영화 속에선 슈퍼맨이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일지 고민하는 장면에선 아예 예수님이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고 있는 스테인드 글라스하고 같이 화면에 잡기도 합니다.
네. 예.
슈퍼맨이 갖고 있는 능력을 자신의 동족보단 인류를 위해 쓰고 또 그래서 인류를 구원한다는 것도 구세주 모티브에서 이제 따왔다고 할 수 있죠. 이건 원래 슈퍼맨이 탄생부터 갖고 있는 부분인데요. 슈퍼맨 만화는 여러모로 개신교로 탄생한 미국이란 나라에서 신화 같은 존재로 자리 잡고 있어서 그런지 그런 부분이 유달리 많습니다.
Wonder what it would be like to be that hair would be the most incredible thing. My power.
예, 그럼 이번에는요, 월드워Z 이야기를 좀 나눠볼게요.
네.
좀비 영화, 사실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크게 인기 있는 장르는 아닌데 상당히 또 관심을 모으고 있다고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여기 투자배급사 롯데엔터테인먼트가 좀비물이라는 표현을 쓰지 말아달라!
아, 예.
이런 <laughs> 부탁도 했었는데요. 3일 만에 100만 관객을 동원했으니까 어마어마하죠. 일요일 하루 동안에만 50만 명 가까운 관객이 봤습니다.
예.
사실 월드워Z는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롯데엔터테인먼트가 펀딩으로 참여를 한 영화입니다.
네.
월드워Z의 북한 이야기가 살짝 등장하는 것도 이러저러 이유가 있는 셈이죠. 좀비가 창궐하는 세상을 그린 월드워Z는 방대한 원작을 할리우드 블록버스터로 만들었는데요. 브래드피트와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이제 원작 판권 경쟁을 이제 벌인 것부터 이제 화제를 모았습니다. 전 세계 좀비가 창궐하자 전직 유엔 조사관이 원인과 해결책을 위해 이제 고군분투한다는 내용인데요. 뻔하게 만들었지만 뻔하지 않은 영상으로 관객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런데 최근 일부에서는요, 요즘 인기를 끌고 있는 일본 애니메이션 이 진격의 거인과 월드워Z를 좀 비슷하다, 이렇게 비교를 좀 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네. 예, 영화 속에서 이제 이스라엘이 이제 벽을 높이 쌓아서 좀비와 거리를 이제 둔다는 부분이 이제 예고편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예.
좀비들이 떼로 모여서 넘는 것을 보고 이제 진격의 거인과 비교를 하는 것 같습니다.
진격의 거인이나 월드워Z나 이유를 모르는 공포로 인류가 전멸의 위협을 받고 있다는 점도 물론 닮았기도 하고요.
네.
사실 요즘에는 로맨틱 좀비물까지 나오지만 좀비 영화는 핵전쟁에 대한 공포를 은유하는데요. 그런 점에서 월드워Z는 최근 유행한 바이러스를 다룬 영화들과 함께 이상기온이나 테러, 바이러스 등으로 언제라도 평온한 삶이 끝날 수 있다는 공포를 밑바탕으로 깔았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네.
다른 이야기지만 전 요즘 젊은 관객들은 이제 맨 오브 스틸에서도 기독교 이야기보단 일본 만화 드래곤볼을 더 많이 떠올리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아, 예. 아, 그렇군요. 이 밖에도 이제 조금 다른 영화 얘기들을 좀 살펴보면요.
네.
올여름에 개봉하는 헐리우드 영화들이 쟁쟁한 작품들이 많다면서요?
예, 7월 4일에 개봉하지만 아직 국내 관객들에게는 많이 알려지지 않은 작품인데요. 할리우드 블록버스터 이제 론레인저가 있습니다.
네.
캐리비안의 해적 고어 버빈스키 감독과 조니뎁이 이제 손잡고 만든 작품인데요. 얼마 전 디즈니 본사에서 30분 정도 이제 편집본을 봤는데요.
네.
마치 캐리비안의 해적이 서부시대로 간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예.
8월에 개봉하는 엘리시움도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만 색다른 SF 영화인 디스트릭트 9을 재밌게 본 관객들이라면 같은 감독이 만든 영화니 기대해도 될 것 같습니다. 푸티지 영상을 보고 난 뒤로 저도 이제 개봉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작품이기도 하고요.
예.
울버린은 다들 아실 테고요. 퍼시픽 림은 거대 괴물과 거대 로봇이 싸운다는 예고편만으로도 벌써 남성 관객들이 기대가 큽니다. 다만 길레르모 이제 델토로 감독이 판의 미로를 만든 감독인 만큼 트랜스포머 같은 여느 SF 로봇물과는 다르게 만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예. 예, 잠시 맛보기 영상으로 좀 봤는데요.
네.
기대를 모으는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그렇다면 한국 영화들 기대작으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7월 3일 개봉하는 이제 감시자들을 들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감시자들은 기자시사에 의해 벌써부터 반응이 폭발적인데요. 보시면 후회하지 않을 작품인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네.
그 뒤로 한국 최초로 고릴라를 CG로 만들어낸 미스터고가 있고요. 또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신 봉준호 감독의 설국열차가 있습니다. 설국열차는 예고편만으로도 상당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또 설국열차 같은 날 개봉하는 또 하정우 주연의 더 테러 라이브가 개봉하는데요. 더 테러 라이브는 시나리오 때부터 화제를 모았던 작품인데 대사 하정우님께서 시나리오를 보자마자 출연을 결정해서 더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네. <laughs> 예, 그렇군요.
또 8월 중순에는 바이러스물인 감기가 개봉을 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올여름에도 굉장히 뜨거운 날씨가 이어질 거라고 하는데요. 풍성한 볼거리로 무장한 영화들이 극장가를 지키고 있습니다. 시원하게 극장을 찾는 것도 좋은 피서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이야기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지금까지 머니투데이 전영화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